수학마법학교에 살인 실종 사건이 발생했다.
죽은 건 내가 아니고 내가 키우던 바퀴벌레 개나. 엄연히 말하면 벌레가 죽었으니 실종 사건이지. 실종된 건 같이 키우던 소나야. 유일한 목격자는 바로 얘, 마리나야.
여기 무슨 단서가 있지 않을까?
그런데 누가 바퀴벌레를 굳이 납치해 갔을까?
마리나! 마리나가 목숨 걸고 전한 메시지를 무시하지 마. 이 안에 단서가 있을 거야.
이거 혹시 가운데 곱하기가 있는 거 아닐까?
아, 그렇다면 이것도 데칼코마니가 돼.
1, 121, 12,321, 123만 4,321.
답으로 나온 수를 보면 가운데 가장 큰 숫자가 들어가네?
또 다른 규칙들을 더 찾아볼까?
아, 곱한 수의 1의 개수랑 답으로 나온 수의 가운데 숫자가 같아. 111 곱하기 111에서 1이 3개씩인데 답이 12,321, 가운데 숫자가 3이잖아. 1111 곱하기 1111은 123만 4,321, 가운데 숫자가 4고.
답이 데칼코마니가 된다.
이 수들도 가운데를 접으면 같은 숫자가 만나는군.
우리가 찾은 규칙을 생각해보면 곱한 결과 나온 수의 가운데 숫자랑 앞에 곱하기 한 1의 개수가 같았잖아. 이 수에서 가운데 숫자는 5니까 이건 1이 5개 있는 수로 곱한 거야.
저거 마치 생일초 같네요.
어?
생일초가 10개.
저거 아까 본 것 같은데. 아, 범인이 교장 선생님?